동방의 성인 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어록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얼나편 칠십구 장에서 팔십육 장까지 강독하겠습니다. 칠십구 장. 석가는 영원한 생명인 얼나를 다르마라고 했다. 다르마는 참이란 뜻이다. 금강경에는 참에도 마음이 살면 안 된다고 했다. 이것은 참으로 생각해야 할 문제이다. 구도란 참을 찾겠다고 마음을 내는 것인데 참에도 마음을 살리지 말라니 괴상한 말이라 아니할 수 없다. 거짓 나인 제나가 참나를 찾으려고 해서는 참나를 찾지 못한다. 거짓 나인 제나가 죽으면 참나는 저절로 나타난다. 그러므로 마음이 죽어야 한다. 생심하면 미혹하고 사심의 본성인 참나가 나타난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십 장. 우리들이 불안한 것을 느끼기 때문에 절대 평안한 것을 구하려고 한다. 절대 평안한 것은 우리 본 바탈인 본성이다. 팔십 장 삼 절. 우리가 잊었던 본성을 회복해야 한다. 하느님 아버지와 같은 영원한 자리를 일생을 두고 광복하자는 것이다. 이것이 참된 신앙일 것이다. 얼마 동안만 어뢰 나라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쳐서 자꾸 올라가는 것이다. 이것이 어뢰 나라의 영원한 부흥이요 얼나를 회복하자는 부흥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십일 장. 얼나는 큰 나이다. 우리말로는 하나 한나라면 큰 나를 뜻한다. 이 큰 나는 얼나로 하느님 아버지와 하나이다. 큰 나이는 제 나란 없다. 제 나란 나의 성질인데 나의 성미가 다르다고 해서 나를 매기게 된다. 그 성미라는 것이 무엇인가? 맛에 들러붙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닌가? 팔십일 장 삼 절. 떡을 좋아하느니 술을 좋아하느니 짜게 먹느니 싱겁게 먹느니 이것을 가지고 개성이라고 해서 한이 있겠는가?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그런 것이 참나가 아니다. 큰 나에는 그런 재나가 없어 무하다. 공자도 내 뜻을 꼭 이루어야 하겠다는 의필고의 재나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했다. 내 의견, 내 기필, 내 고집의 재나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하느님 아버지와 같이 온전한 나, 곧 하느님의 얼이 주관하는 나가 큰 나요, 얼나요, 참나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십이 장. 사람이 몸으로는 다른 짐승들과 같은데 그래도 귀한 것이 있으니 하느님의 얼이 마음속에 깃들어 있습니다. 하느님의 얼은 이 세상에서 그 무엇에도 비할 수 없을 만큼 높다. 팔십이 장 삼 절. 사람은 하느님의 얼이 대통령이 되고 죄나의 맘이 수상이 된 내각이 조각될 때 사람에게 인격이 나타난다. 인격이란 인물의 가격이란 뜻으로 사람의 가치이다. 사람이란 어떤 의미에서는 인격을 이루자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인격이 선 나가 가장 존귀하다고 아니할 수 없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십삼 장. 연애하는 사람들이 그대의 눈동자가 그립다느니 그대의 콧등이 그립다느니 하지만 눈이란 들창이요, 콧구멍은 굴뚝이요, 입은 아궁이요, 귀는 대문이 아닌가. 그렇다면 그 집에 가서 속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굴뚝 언저리나 대문 밖에서 맴돌다가 왔다면 그것이 무슨 연애인가. 팔십삼 장 이 절. 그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그 사람의 주인과 만나야지 굴뚝이 오뚝하다느니 창문이 반짝반짝 한다느니 해보았자 모두 얼굴 위에서 헤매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세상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감정으로 깊이 사귄다고 야단이지만 사실 자기의 속마음은 다른 데 가 있다. 그리고서 아무리 서로 사랑한다면 무엇하나 속마음은 딴 데 있고 껍데기끼리 비비는데 사랑이 어디 있는가. 개인들이 다 그렇고 온 인류가 그렇다면 참으로 한심한 일이 아닌가. 우리 마음속 깊은데 하느님 아버지의 얼이와 있다. 그 속에 들어가서 용납이 되어야 하는데 그 속에 용납이 안 되면 부득이 껍데기만 비빌 수밖에 길이 없다. 껍데기 가죽이나 비비니 점점 겉가죽이 두꺼워져서 철면피가 된다. 팔십삼 장 칠 절. 수박 껍질에 붙어다니는 파리와 같이 새빨간 수박 속은 보지도 못하고 수박 껍데기만 헛도니 이런 인생이야말로 허망한 인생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십사 장.
가족끼리도 체면치레, 동지끼리도 체면치레, 먹는데도 입는데도 일체가 체면이다. 이 재나의 체면을 한번 시원하게 벗어버리고서 얼나로 섰나 하느님 아버지 품으로 들어가기 전엔 참 인생은 없다. 세상에서 입신양명이니 성공 출세니 이런 것 다 집어치우고 얼나로 섰나 하느님 품속에 들어가는 것만이 참 사는 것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십오 장. 몸은 만나지만 마음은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고독한 세상이기도 하다. 그러나 선생도 깊이 생각하고 학생도 깊이 생각해서 서로 아무 말도 없지만 서로 마음속에 깊이 통한 곳에서 얼이라는 한 점나 곧 얼라에서 만난다. 이 가운짓기 한 점만이 참된 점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십육 장. 물질계에서 생명계가 나오고 생명계에서 정신계가 나오고 정신계에서 어뢰 세계가 나온다. 이 어뢰의 나라는 절대라 어떻게 할 수 없다. 성인이나 붓다의 본체도 얼나의 천명을 쫓아 살았다. 성인, 붓다, 그리스도는 진리, 천명, 성령이라 이름하는 얼나의 뜻에 따라 산 이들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